박소영 작가의 작품 세계는 단호하고 명료하다. 마치 CD-롬을 읽듯 투명하고 명증하다. 1993년 첫 개인전에서 2024년 오늘에 이르기까지 형상이 바뀌고 차원이 중첩되더라도 롬 즉 read only memory처럼 불변의 내재율이 감지된다. 이질적 차원과 초월적 시각과 자의적인 해석을 창출하는 원동력을 파악할 필요가 절실해졌다. 작가에게서 생활과 환경을 분리할 수 있을 때 작품 시각이 보이고 초논리 초차원 초해석을 바라는 논리가 보인다. 그렇게 현실과 작가의 유토피아는 성립하였을 것이다.
처음에 그러니까 미술과 비평 거기에 글을 쓰게 될 때 맨 처음 느낀 게 그랬어요. 아, 이분은 차원을 그리는구나. 근데 그 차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도 1, 2, 1차, 2차, 3차가 아니라 뭔가가 따로 유리가 된 지금 현재의 생활 또는 아니면 현재의 미학 이런 거하고 유리된 어떤 뭔가가 둘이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작품제로 와보니까 그걸 알겠어요. 그러니까 특히 유리나 아크릴 위에 이렇게 씌워질 경우에 그 위에 다른 하나의 차원을 거기다 넣었단 말이에요. 정면에서 보면은 하나 바로 뒤가 보이겠지만은 옆에서 보면 옆에 보는 차원이 또 다른 차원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뒤샹 같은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또 아니면 물리학에서도 굉장히 우주 전체 물리학이나 이런 데서 이야기하는 11차원 이런 정도의 뭐 굉장한 차원 같은 게 들어가 있고 라는 느낌이에요.
네.
그게 뭐 어떤 데서 그런 느낌이 오는 것일까요?
저는 그림자를 생각했어요.
그림자. 아, 예.
예, 그림자. 예, 그러니까 어떤 돌출된 거를 세공해서 이렇게 띄우면서 그 그림자가 지는 거에서 항상 그 양면성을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네.
크게 보면 선과 악일 수도 있고 음과 양일 수도 있고.
작가가 터득한 이른바 삶의 철학은 오늘이라는 시대 정신 속에서 자연에 인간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이요. 자연과 인간의 상관관계를 그림에 녹여 넣는 것이었다. 자연과 인간의 상호관계가 그림의 생명력의 이름으로 녹아들 수 있다면 삶의 철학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마음의 문을 닫고 봤을 때는 아무리 자연이 아름다워도 나는 이방인이야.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내가 정착할 곳이 아니야. 난 떠날 것이야. 이렇게 마음 먹었을 때 자연은 아무리 아름다워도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마치 그런 얘기를 듣는 것 같아요.
예, 예,
평행우주. 나하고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그런 시간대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그러나 서로는 다른 그런 종류의 어떤 뭔가 이거 미학이라든가 아니면 느낌이라든가 감명이라든가 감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하나로 뭉쳐서 어떻게 만나는 지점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그죠? 그 만나는 지점이 지금 이야기하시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물치바닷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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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물치바닷가에서 거기에 조그만 조그만 점처럼 있는데 꼬물꼬물 움직이는 그 생동감 넘치는 그러니까 바닷가에 오니까 주로 등산객들도 많고 그럴 거 아니에요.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는 울긋불긋하더라고요.
사불상은 문헌적인 고증을 거쳤다지만 구불상은 정거불충분 논거부적합 논증불가의 총체적 집합체였다. 구불상은 아니다라는 초월적 연역체계에서 각 시대 정신의 부산물이며 전적으로 예술가의 상상력에 의해 생명을 얻게 된다고 작가는 정의하고 있다.
화론에 묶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그래요. 지금 저 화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화론에 입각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랬다기보다는 화론을 화론대로 가고, 그리고 이제 그림은 그림대로 가고, 또 그 다음에 느낌, 감명, 이런 건 따로 가고.
예, 화론에. 네네네네. 네네네. 네. 그렇죠. 예, 예. 네네네. 네. 예. 그냥 동양 화론이니 그런 게 얽매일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자기 그 세계가 하나 나왔다.
네네.
이런 이야기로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림을 그리실 때는 정면에서 보게 되면 두 개가 겹칠 때 있는 것 같은데, 이쪽 저쪽 양쪽에서 보게 되면은 전혀 다른 각도에서 두 개가 보여요.
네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를 의도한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의식을 하건 안 하건 간에 느낌에는 전혀 다른 어떤 차원이 공존한다. 공존하는 느낌이에요.
아홉 혹은 아홉 아닌 금강용 진화된 용과 기린 식충식물의 안테나로서의 선모 백두산, 설악산 금강산 등을 비추는 빛으로서의 머리 녹색식물의 그물무늬 몸통 지구의 한자락에 끝을 드리운 꼬리 등으로 묘사된다.
구불상 줄긋고 금강용은 그 2000년대 여기 지구예요.
아,
여기 지구고 이게 그 구불상이라고 제가 이름 붙여가지고 1999년 12월에 주문회를 기다리며 구불상 줄긋고 금강용은 21세기 용의 캐릭터로서 새천년의 우주싹이다.
음,
이런 걸로 제가 작가 노트를 썼어요. 그 2000년으로 딱 바뀌는 그 순간에 이 글을 썼어요.
음,
우주의 원리 새 시대 정보망의 첨단 기능인 안테나 등 작가의 초월적 비약 논리의 정점이라 할 만하다. 그 기본 틀 위에 다시 려를 얹었다. 거기에 다시 꿈을 더하고 인간적인 해석을 버물렸다. 사랑꽃과 별은 화염문의 뿔 구름무늬 날개 등 무궁무진한 가능성의 세계를 담는다.
그러니까 선물 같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그래갖고 아버님이 주신 선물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얼른 스케치를 한 거예요. 말 같기도 하고 소 같기도 하고 이런 낙타 같기도 하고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사불상이었다.
그게 사불상이에요. 그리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속 일종이에요.
네.
그리고 꼬리는 당나귀, 발굽은 소, 목은 낙타, 뿔은 사슴과 비슷하지만 이들은 어느 것과도 다르다.
그 자작 논리의 틀에서 려자는 고구려, 고려선조의 선물 문화적 자긍심 발해 유민의 유품민화 등으로 고증 필요가 없는 작가의 상상력은 무한 질주한다. 그렇게 작품에서 초월적인 메타포로 승화하여 팽창우주로 걷어 다중우주까지 포괄하는 듯한 찬연한 시각적 차원을 창출한다. 그것은 피상적 교조적인 논리로 파지할 수 없는 한국인 작가들의 특이한 그러나 보편적인 관행이 하나에 불과할 수 있다. 작품 진위 파악을 위한 초월적인 감시관이 필요하듯 한국 작가의 초월 논리를 파악하는 초차원 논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한국 미술이 보일 수도 있다.